왜 동영상을 찍어?
동영상 찍어야지 그럼.
아니야, 녹음만 해.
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아가씨.
내 얼굴 안 보이게 해.
아가씨 안녕하세요.
내 얼굴 안 보이게.
아니 그러니까 얼굴이 보여야 돼요.
내 얼굴 안 보이게 해.
네, 안녕하세요 아가씨.
네.
네, 엄마가 간이 안 좋으면 간이식 수술 해주실 거예요?
네.
김성담이 맞죠?
네.
간이식이 뭔지 알아요?
네. 내 간을 떼서 엄마한테 이식 수술해 주는 거예요.
근데 그거 쉽지 않아요.
괜찮아요. 수술 의사가 하는 거니까.
수술해서 이식하시는 거 알고 있어요?
네.
네, 얘가 누구예요? <laughs> 얘가 누군지 알아요?
쟤 누구예요?
그러게요. 얘 누군지 알아요?
<laughs> 누구예요?
얘가 누군지 아세요?
쟤 누구예요?
알아맞혀보세요. 얘 누가 나왔어요?
누구예요?
김성담이죠. 김성담이. 얘 예쁘죠? 엄마가 낳았죠?
네.
엄마한테 간 주실 거예요? 혹시 엄마 간이 안 좋으면요?
네, 드려야죠.
아, 그렇죠.
네.
네. 요 증거 다 있으니까 <laughs> 안 주면 소송 들어갑니다, 아가씨. 아가씨, 엄마 주실 거죠?
이게, 나 안 보이. 이게 소송도 돼요?
네, 소송하실 거예요, 제가요. 아셨죠?
아, 네.
네. 다른 말 하면 이거 소송 들어갑니다.
네. 아니, 찍지 마시라.
네.